됐나? 아, 또 있어? 몇 개 찍는 거야? 어. 아, 이게 낫나? 뭐가 나을까요? 이 둘 중에. 아, 됐네. 이렇게 됐네. 와, 나 여기서 혼자서 찍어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화면이 잘 나오나? 제가 촬영하는 과정이 이렇게 담겨있네요. 다 나왔습니다.
다시 언젠가 힘겨운 견딜 수 없는 밤 기다려도 돼. 언제나 다가와 줄래. 저기에 내가 뭘 더 해야 나의 사랑이 느껴질까. 더 기다려도 돼. 언제나 여기 있을게. 난 다가와 줄래. 같이 걸을래. 나와 같이 걸을래. 내 손을 건네줄 테니 혼자 느껴온 수많은 마음들 이제는 말하고 싶어. 널 바라보면서.
네, 여러분, 어, 방금 Beautiful Mint Life 네, 공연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뷰민라를 찾아왔는데 감회가 새로웠어요. 엄청. 완전 신인 때 섰던 기억도 막 갑자기 나고 되게 여러 가지가 바뀐 것 같은, 여전히 이렇게 반겨주시고 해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너무 행복한 추억을 또 하나 만든 것 같네요. 남은 공연들도 좀 이제 있는데 그것들도 좀 잘 해나가겠습니다. 목이 나가서 첫 곡에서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조금 더 신경 쓰면서 남은 곡들을 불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모로 재밌었습니다. 보러 오신 관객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날 촬영할 당시에 마이크가 꺼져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또 초보 유튜버라는 걸 너무 티내는 것 같은데 아, 앞으로는 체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사진을 찍고 있고요. 얼굴이 굉장히 준수합니다. 어, 마이크 체크하는 모습 굉장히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하고 이렇게 물을 마시면 어스가 좋아하겠지? 꺄! 어, 굉장히 시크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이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즐겁게 공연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모니터 음향도 좋았고 벌레도 굉장히 많아서 어, 공연과 동시에 단백질 섭취를 할 수 있었던 정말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어, 마지막 인사, 어, 예의 바르게 또 구십 도 인사를 하고 있네요. 예의 바른 청년 정승환입니다. 어, 팔도 벌리면서 <laughs> 어, 사진을 찍고 이때도 벌레 한 열두 마리 정도를 먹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하트도 아낌없이 무릎이 가벼운 남자 정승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